안녕하십니까. 강남부동산 중개의 김종덕입니다. 오늘은 바닷가에 있는 바닷가에 있는 뭐 카페라든지 전원주택이라든지 이런 용도의 약간 그 상업용 부지로서 활용할 수 있는 토지 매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. 주소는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칠 번지인데요. 물론 충남 당진입니다. 아, 충남 당진 그 장고항 잘 아시죠? 장고항 인근인데요. 어, 조금 전에 보셨던 그 섬이 어, 국화도입니다. 국화도는 그 물건지에서 지금 음, 제가 보여드리는 위치가 바로 어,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칠 번지입니다. 그 이 물건지에서 바다 방향으로 해가지고 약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예, 영상 초반에 제가 국화도라고 제가 표시해 드린 어떤 위치인데, 물론 행정구역상 국화도는 화성시 우정읍에 들어갑니다. 여기는 지금 당진시고 당진시 석문면 고, 교로리인데, 지금 그 물건지와 저 앞쪽에 에, 국화도가 이렇게 마주 보고 있잖아요. 물론 이제 오른쪽으로 조금 올라가면 이제 장고항입니다. 장고항 같은 경우는 어, 캠핑도 많이 오고 뭐 차박도 많이 하시고 그런 걸로 어, 유명합니다. 자, 여기 위치는 그 서해안고속도로 송학 아이씨, 송학 아이씨까지, 송학 아이씨에서 오시게 되면 약 한 삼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, 아, 한 삼십 분 정도, 어, 소요됩니다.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이 물건지 저 위치에서 그 장고항까지는 약 한 직선거리로 하면 팔백 미터입니다. 바닷가에 나가게 되면 장고항 이 뒤편, 어, 뒤편이, 예, 보이거든요. 그리고 그 장고항 쪽에 보면은 이제 그, 어, 주변에 이제 여러 가지 그, 어, 석문 산업단지도 있고 뭐 달, 달맞이 공원도 있고 이런데, 달맞이공원 석문 산업단지가 뭐 사 킬로미터, 사 점 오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됩니다. 그리고 제가 그 이 주변을 쭉 보여드리고 저 앞에 지금, 어, 국화도가 보이는데요. 국화도는 배 타고 나가게 되면 약 한 십 분 정도밖에 안 걸립니다. 국화도는 면적이 굉장히 작은데요. 영 점 삼구 어, 제곱킬로미터이고 섬은 온통 뒤덮고 있는 것이 그 소나무 숲, 소나무 숲이고, 어, 본래는 이게 그 사람들이 보면 소나무 숲 때문에 사람이 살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데요. 실제는 여기 그 주민들이 약 한, 어, 삼, 사십 가구, 서른여덟 가구인가요? 어, 그렇게, 에, 살고 있고, 인, 그 살고 있는 주민은 한 오십에서 한 육십 명 정도 그렇게 사는 작은 섬입니다.
오늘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매물은 이 금액이, 시세가 이게 그 조금 약간 그 차이가 많습니다. 위치나 모양이나 뭐 그 상태라든지 그 크기라든지 여러 가지 그 금액이 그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어 개인적으로 아마 연락을 주시면 그 가격을 잘 절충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주변 시세는 이 바닷가에 뭐 아주 그 저렴한 토지 같은 경우는 한 백오십만 원, 그 다음에 좀 괜찮은 토지는 한 평당 한 오백만 원 정도씩 합니다. 그래서 이 가격이 워낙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소유주분도 가격을 굉장히 지금 현재 고민 중에 계시고, 뭐 이렇게 관심 있으신 분이 있으시면 어 그 적극적으로 어 매매를 하실 의향이 있으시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래서 오늘 매물은 관심 있는 분이 역제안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 참고하시고, 어, 지금 보시면 이 그 바로 물건지에서 바로 오른쪽에 보시면 지금 좌측으로 보이시죠? 이 마을에 어, 새로운 여러 가지 그, 어, 숙박시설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, 관광지로 이제 석문 뭐 단지도, 석문 산업단지도 생기고, 뭐 달맞이 공원이라든지 뭐 등등 이 서해안 당진 쪽으로 어, 상당 부분이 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과거에는 저 태안이라든지 뭐 이렇게 그쪽으로 많이 개발이 됐지만 그쪽은 거의 포화 상태고 풀 막 거의 뭐 바닷가에 거의 땅이 거의 없습니다. 그럼 이, 지금 현재 여기는 그래도 어, 바닷가 쪽으로 어, 빈 땅들이 많이 있고, 그리고 개발도 지금 한창 진행 중이기 때문에 한 번쯤은 관심을 가져보시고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라고 그렇게 판단됩니다. 지금 제가 물건지 저 앞에 뭐 좌측에 보면은 어, 새로 생긴 이렇게 그 건물들이 보이는데요. 이 앞쪽은 전부 다 이렇게 바지락 같은 걸 키워요. 바지락 그 보통 보면은 그 한 그 오월 정도까지 이렇게 그 시즌인데요. 간조 시간에 보통 두 시간 전부터 한 다섯 시간 정도 잡을 수 있는데 오월까지 이렇게 가서 신청하시면 되고, 그리고 여기 주민이 되시면 그 면사무소에 맨손 그 어업 허가를 받으셔가지고 수, 수협에 출자금을 약 한 삼백만 원 정도 내시죠. 그리고 어촌계는 보통 한 백만 원은 내시고, 보통 이제 그 회비로 해갖고 이 년에 한 번 정도 해가 이십만 원씩 정도 내면, 이 방, 방금 조금 앞에 이제 그 마을 앞에 보면은 좌측에는 보통 그, 그 외지인들이 이제 체험할 수 있는 거고, 바지락잡이. 오른쪽은 이제 그, 그 이쪽 그 쉽게 말해 어촌계에서 잡는 그런 어, 장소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예, 같이 공동으로 뭐 작업을 하고 수익도 뭐 어느 정도 쏠쏠하고 그렇습니다. 그 깊이 있는 내용들은 뭐 나중에 추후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지금 보면 이 바다가 한번 바다, 바닷가의 해변가의 바닥을 보시면 바지락 살기에 완전 뭐 천혜의 장소입니다. 이건 몇 킬로 정도 되는데요?
예?
이거는 몇 킬로?
이거요?
예.
육 킬로나 칠 킬로나 나갈 기라니까.
육, 그러면 얼만데?
칠천 원씩 따져봐요.
칠, 아, 육, 칠에 사십사만 이천 원? 예.
사만 원 넘어.
사만 원. 예. 감사합니다. 자, 토지 대장을 한번 보실까요? 충남 당진시 석문면 교로리 백 다시 칠십칠. 아, 지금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이백이십이 평입니다. 지금 그 사진은 물건지 바로 옆인데요. 어, 지금 선셋 해질녘 그 일몰 사진, 그 저녁 노을이 굉장히 예쁘지 않습니까? 자, 오늘 매물에 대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관심이 있는 분은 강남부동산중개 공이 오사오 구칠칠칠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